여기도 봅시다. 서로 다른 두 저, 근이 정수가 돼야 돼. 근이 정수가 돼야 된다. 정수야. 그냥 유리수도 아니고. 유리수라면 유리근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정수야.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이다라고. 얘 제곱근으로 풀어보자 이거. 일단 제곱근 형태니까. 제곱 풀어주면 어떻게 돼? 엑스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케이 이렇게 나오겠지. 그 다음 마삼 넘어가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겠지. 영준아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 그럼 얘가 뭐 해야 돼? 정수근을 가져야 되잖아.
정수.
그럼 저 루트가 벗겨져야 되겠지. 루트가 벗겨질 수 있는 방법은 K가 영이거나, 근데 K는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저런 건 안 되겠죠? 오 케이가 뭐 해야 돼?
오 곱하기 오
오 케이가 뭔가의 제곱이어야 되겠지. 그럼 여기서 K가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부터 찾아봐. K는 뭐가 들어갈 수 있어? 오가 들어갈 수 있겠지. 뭔가의 제곱수여야 되니까. 지수가 짝수여야 되잖아. 소인수분했을 때. 그 다음 뒤에 뭔가의 제곱수까지도 들어갈 수 있겠지. 영준아 이해 가냐? 그 여기 가장 작은 수는 일 들어가면 되고, 두 번째로 작은 건 이가 들어가면 되고, 오 곱하기 사가 사라는 얘기지. 세 번째로 작은 건 삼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. 근데 문제는 자연수 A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. 그럼 일 넣었을 때잖아. 그럼 K값은 얼마? 오가 나오겠지. 만약에 세 자릿수 중에서 가장 큰 걸 찾으래. 아니 가장 작은 걸 찾으래. 세 자릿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거. 그럼 K값은 뭐야? 여기다 얼마 넣어야 돼? 오 넣으면 되겠죠. 백이십오가 나오겠죠. 두 자릿수 개수를 찾으래. 두 자릿수 개수. 두 자릿수 개수. 두 자릿수 개수를 찾으라 그러면 여기 뭐부터 들어가? 일부터 들어가? 아니죠. 뭐부터? 이부터 들어가면 되겠죠. 어디까지? 사까지. 그럼 이, 삼, 사 몇 개? 세 개가 되는 거지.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? 이 문제 이렇게 바뀌는 거야? 영준아 이해 가냐?